우리가 삼 장에 보면은 이제, 어, 어떤 마스크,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십구로 한번 이제 넘어와 보죠. 어, 코로나 십구. 코로나 십구에 보면은 이 마스크의 어떤 정치 사회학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마스크를 놓고. 어, 요즘에 뭐 세상 뭐 모든 것을 논평하는 모두까기 인형 같은 진중권 씨. <laughs> 이분이 이제, 어, 얼마 전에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올해 삼월 사일입니다. 마스크 착용이 감염 방지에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고 이건 의학과는 별 관계없는 사회학적 현상으로 보인다 라고 주장을 해요. 어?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 페이스북에. 자, 세계보건기구는 물론이고 미국과 유럽, 세계 어느 곳에서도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지 않는다. 자기 나름의 논거를 제시를 해요. <laughs> 근데 지금도 이 사람 마스크 안 끼는지 모르겠어요. 끼는지 안 끼는지. 그래서 이 사람은 오히려 이런 얘기를 해요. 마스크를 사겠다고 사회적 격리 원칙까지 무시하니, 응? 더 위험할 듯. 그러니까 마스크를 산다고 약국에 줄지어 서 있으면서 이게 일 미터, 이 미터 간격 그 무시하는 이게 더 위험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국에는 거의 종교적 신앙처럼 마스크가 중요하다. 어? 그래서 이런 게. 그래서 의사 이익단체가 정당과 짝을 지어서 방역 전문가 행세를 하는 나라라고 비판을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저 코미디 같은 게 정작 방역과 감염병에 더 문외한인 이 진씨, 그러니까 진중권 씨가 방역 전문가를 행세하는 건 대단히 넌센스잖아요. 그렇죠? 아예 자기가 얘기 안 하는 게 낫지. 그렇죠? 자기 자신도 방역 전문가가 아니면서 방역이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인 거죠. 그래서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마스크가 사실 마스크 지금 다 끼고 있잖아요. 근데 마스크의 역사를 보면 마스크가 사실은 최초의 시점이 언제는 볼 수, 어, 볼 수는 없지만 그래서 지금의 마스크는 대개 우리가 얘기하기를 뭐 천팔백삼십육 년 영국 의사 줄리어스 제프리스라는 사람이 고안했다고 해요. 어, 어, 그 당시에 동인도 회사에서 일하다가 음, 그러면서 폐질환으로 고통받는 자기 여동생을, 여동생의, 여동생을 위해서 폐, 어, 이 폐, 폐질환이니까 그래서, 어, 의료용품으로 이제 개발을 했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그게 이제 최초의 마스크의 원형이라고 해요. 근데 이 마스크가 어원이 우리는 마스크라고 그래요. 마스크하고 방독면하고 다르잖아요. 우리는 딱 구분을 짓잖아요. 마스크하고 복면하고 마스크 다 다르잖아요. 복면할 때는 자기 자신 신분을 감추는 거고, 어?
마스크는 그냥 뭐 감기 들어서 그냥 흔히 쓰는 마스크고, 근데 미국 말은 그냥 마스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둘 다. 어? 복면도 마스크, 일반 그것도 마스크. 그러니까 마스크에 대한 어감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마스크라는 똑같은 물건, 이 말, 이 물건이 있는, 있는 반면 그 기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뭐 프랑스 어, 철학자 뭐 기표 기 얘기하는 소쉬르가 얘기한다면 이 기표, 이 표서, 이, 이게 있지만 거기에 담겨진 의미는 다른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어, 이렇게 감기 몸살 걸렸을 때 그냥 마스크 끼고 좀 이렇게 어, 황사먼지도 이게 뭐, 어, 어, 이렇게 가릴 수도 있고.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외국에서는 마스크를 끼면은 저 아픈 사람이 왜 나왔지? 집에서 쉬지? 이런 거. 이런 거고. 또, 또는 뭐 저 사람 은행 강도하는 거 하는가 봐. <laughs> 이런. 이거 의미가 다른 데서 오는, 어, 이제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서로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 조금 의미가 다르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어, 서구도 다 마스크 끼잖아요. 오히려, 어, 미국이라든가 유럽 이런 데는 마스크를, 어, 미국의 어떤 주는 마스크를 안 끼면 막 벌금을 물리는, 또, 어, 독일이라든가 이탈리아도 막 경찰력을 동원해서 마스크를 끼게 하는 이제 그런 세계가 된 거죠. 된 건데. 그래서 여하튼 요 부분에 마스크에 대한 얘기가 이제 우리가 초기에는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마스크에 무슨 음모론 같은 거, 어? 마스크를 왜 끼게 하느냐라는 이 공부를 했다는 사람들이 <laughs> 공부를 얼마나 세게 했는지, 어? 그렇게 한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걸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마스크 때문에 지금은 감옥에 가거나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 마스크 때문에. 그래서 이 마스크를, 어, 그런 상황이고, 근데 사실은, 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마스크 복면 금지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천팔백사십오 년. 그 당시에 케이케이케이 있잖아요. 이, 이, 인종주의. 얘들이 마스크 탁 끼고 하얀 복면을 끼고 막, 어, 어, 이 유색인종을 막 살해하고 암살하고 하다 보니까 마스크 복면 금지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스크에 대한 부정적인 게 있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또 얼마 전에 홍콩 시위 때도 마스크 이게 복면 금지법. 우리도, 어, 이명박 정권 때 그 법을 만들까 하다가 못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이, 이런 거에 그때는 마스크가 아니라 복면인 거죠. 복면. 어? 근데 우리가 지금 끼고 있는 것은 그냥 마스크인 거죠. 어? 이 전염병으로부터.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떠한 크게 무슨 의미를, 어떤 정치사회학적인 의미를, 에, 두기에는 좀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무리다라는 생각이. 그래서 원래 마스크라는 것은 이 로마 시대에 보면은 어떤 연극 때 마스크를 끼잖아요. 어, 어떤 자기의 어떤 그 당시는 일반 시민들이 어, 연극의 무대에 설 수 있는 사람들은 일반 시민이에요. 시민 계급, 노예라든가 어, 이런 사람들 어, 할 수가 없는 거지, 연극을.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이것을 페르소나라고 하잖아요. 페르소나. 그래서 페르소나인데 어, 이 어떤 로마 시대의 연극 무대에 오른다는 것은 맨 얼굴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경극 월극에 이 그거 쓴 것처럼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할 때 역할에 맞는 마스크를 끼는 거예요. 이게 페르소나인 거죠. 이 페르소나는 개인적인 페르, 페르소나가 있고 또 어떤 사회, 어, 사회적인 어떤 지위, 사회적인 어떤 위치로서의 페르소나가 있는 거죠. 응? 이런 게 사회적인 위치. 근데 우리가 지금 어떤 의미에서는 어, 맨 얼굴로 다니는 것은 개인적인 페르소나예요. 그러나 내가 검사건 판사건 장관이건 이런 경우에는 그 직위로서의 페르소나죠. 어? 직위로서. 이 사람이 장관을 그만두어서 장관 그만두면 이제 더 이상 장관 행사하면 안 돼요. 그냥 일반인으로 와야 돼요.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예요. 국회의원일 때는 국회의원이 페르소나에 있을 뿐이지 국회의원 그만두면 그냥 일반인 거예요. 그러니까 독일이나 어 뭐죠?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변호사, 판사 이런 사람들 보면 머리 하얀 가발 쓰잖아요. 법복 쓰고. 이게 페르소나거든. 그러나 그 자리를 떠나면 일반 시민일 뿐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내가 이 직위를 그만뒀을 때 일반인으로 가는 이 페르소나, 그러니까 공적인 페르소나를 내던지고 나는 자연인으로 가는 거에 훈련이 안 된 거죠. 어? 이런 것들 착각 현상. 계속해서 자기가 장관인 거지. 계속 자기가 국회의원이 되고 여기에서. 근데 이 마스크 같은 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한때는 그래요. 마스크를 우리가 끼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동등한 입장이 된 듯한 느낌. 대통령이나 또는 뭐 장관이나 국회의원이나 또는 뭐 길거리에 다니는 어? 일반 평범한 사람과 또, 똑같이 마스크 끼잖아요. 그래서 마스크가 한편으로는 이 우리의 어떤 페르소나를 어떤 의미에서는 좀 균질화시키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는 한편으로는 이제 코로나가 이 년, 삼 년에 다 거쳤을 때 우리가 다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예전하고는 좀 다르지 않을까. 예전에 예를 들어서 뭐 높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하고 이제 좀 앞으로 만났을 때하고는 조금 느낌이 더, 좀 더, 좀 더 내 자신이 먼저 어떤 주체성이라 할까? 잃어버렸던 주체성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한편으로는 대등했다는 거죠, 이제. 어? 이 눈만 봤, 봤으니까 <laughs> 그동안에 얼굴 표정을 안 보고, 아, 이, 뭐, 그렇잖아요. 예, 그런 거. 아, 제 순전히 느낌입니다, 이게. 그래서 마스크의 어떤 정치학적인 차원에서도 한 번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우리의, 제가, 어, 헬로키티라고 아시잖아요. 근데 헬로키티, 헬로키티가 한편으로 보면 서구에서 인기를 끌지 못하는 이유, 우리는 막 인기를 끌잖아요. 우리 아, 아시아에서는. 헬로키티는 보니까 입이 없더라고요. 눈만 있어. <laughs> 이게 그래서 이게, 어, 보면은 우리는 눈을 보잖아요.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할 때 눈을 보고, 근데, 어, 서양 사람들은 어떤 눈보다는 입을 보는 것 같아. 입을, 입의 모양을. 어? 상대방의 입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물론, 물론 눈도 보지만, 그런 데서 어떤 오는 차이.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를 끼면서 한편으로 마스크를 끼니까 다 선하게 보여. 어? 눈을 보면, 우리가 입을 보면 그렇지 않을 텐데, 어? 입에 뭐 탐욕스러운 얼굴이 막 나타났을 텐데, 그렇죠? 근데 눈을 보면 다 눈이 뭐 선해 보이고 이렇게 무척 선해 보이시잖아요. 제가 잘못 봤나요? <laughs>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요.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고 지금 사장을 좀 얘기하자면, 자, 우리가 코로나 블루와, 어, 고립된 나의 재발견 얘기했는데, 장폴 사르트르와 실베스타 스탤론이 살아가는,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실존을 구해낼 수 있을까? 대단히 철학적이죠, 사실은. 철학적인데, 자, 우리가 보면, 어, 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천구백구십이 년인가요? 시월 이십팔일 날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에, 휴거일 같은 게 있잖아요. 다미 선교회. 그 당시 막 다리에 쫙 양아리 쫙 사람들이 휴거 하늘로 올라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신천지는 거기에 비하면 대단히 논리적인 그건데, 그 당시 터무니없는, 어? 종교단체가, 어? 그때 다 망한다는 거지. 어? 다 우리가 휴거가 일어나면 우리가 하늘로 날아가는데 우주 저기 외계인이 우리를 기다리는데, 어? 가진 재산 다 내놓으라 이거죠. 그때 다 내놨잖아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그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어? 더 큰 그죠, 문제죠, 사실은. 근데 이제 우리가 그때 한번 속고 나서 이제 안 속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거에서 저는 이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신도 우리를 구하지 못했고, 어? 신도 또 어떻게 보면 신이 이번에 박살났잖아요. 사실은 신이 인간으로 사실 돌아왔잖아요. 사실은. 어? 사람들이 더 이상 믿지 않잖아요. 이 기독교가 대단히 위기에 빠졌어요. 인간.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를 했지만 마스크를 낀 사람 보면은 이제는 조금 우리가 대등한 관계에 있지 않은가, 우리 주체성을 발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한편으로는 이 제가 어, 자본주의를 조금 공부를 했는데 마르크스의 그 자본론을 가지고 제가 또 논문을 썼는데 제 박사 논문이 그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보면은 자본론은 자본론이라고 하지 않아요. 원래 자본이라고 했어요. 뭐 Le Capital 불어로, 영어로 하면 The Capital이죠. 그냥 자본론이 아니에요. 그냥 자본일 뿐이야. 자본일 뿐인데 우리가 번역이 되면서 자본론으로 번역을 한 거죠. 마르크스의 론이 들어간 거예요. 이데올로기가. 근데 이 자본이라고 얘기할 때는 자, 우리가 처음에 원시 시대는 인간 자본이잖아요. 이 캐피탈이 캡이 머리란 뜻이에요. 캐피탈이 원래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캐피탈이. 그래서 초기의 원시 시대, 원시 시대 있잖아요. 처음에 뭐 수렵 생활하고 농경 생활할 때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사람이 곧 재산이잖아요. 어? 얼마나 많은 가족을 이, 저, 갖고 있느냐가 재산이잖아요. 그때는 어, 애도 많이 낳고 어? 건강하게 낳고 이러다 보니까 튼튼한 남자 여자가 가정을 갖잖아요. 이러면서 농경사회에서 그래서 인두세를 내잖아요. 인두세. 사람 머릿수대로 세금을 내는 거지 재산의 크기로 세금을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자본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제조업이 발달되고 그 다음에 상업자본, 교육이 발달되고 금융자본이 발달되고 이 자본이 변질을 하는 거죠. 변질이 이제 재건하면서 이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서 어 인간이 나중에는 물적 자본이 되고, 그렇잖아요? 이 부동산 이런 거. 그 다음에 화폐 자본이 되고, 또 하나는 또 상징 자본, 문화 자본. 우리가 굳이 이게 어 명문대 가려는 이유가 공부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공부하려고 하려면 혼자 공부하지, 아니면 저 사이버 대학에서 공부하든지 훨씬 공부에 집중도 좋고. 그러나 굳이 우리가 명대 가는 이유는 상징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졸업장 하나 받으려고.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자본이 이렇게 변화하는 거죠. 그러나 이게 마르크스의 입장에서는 이 자본이 어떤, 어떤 그 잉여로 해서 대단히 어떤 울트라 sensibility를 가진다는 거죠. 이 어떤 감수성, 이, 이 자본의 어떤 변화.
그러다 보니까 뭐 지메르 같은 사람은 어떤 돈의 철학에서 자본, 이렇게 돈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돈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요즘에 신용 자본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신용카드도 있고 요즘에는 심지어 뭐 암호카드도 있고 별거 다 있잖아요. 자본이라는 게. 자본이 이렇게 춤을 추는데 그 사이에 인간은 어디에 있겠어요? 인간. 인간은 없잖아요, 사실은. 다시 우리가 거기서 인간의 소외 현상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마르크스는 이런 사회에서 인간 소외를 얘기한 거예요. 다시 인간 회복을 하자라는 거에서 자본이라고 해서 이 책을 쓴 것이 자본론을 쓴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자본론이라니까 마치 경제 이론처럼, 음? 어떻게 하면은, 어, 돈을 하, 뭐 해가지고 나누고, 어, 뭐 평등하게 살고 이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실제는 그렇지 않거든요. 어? 현재 자본주의가 극단화되면서 인간의 소외 현상 같은 이, 이 어떤 현상을 일으키는데 이 세계에서 다시 어떻게 인간을 회복할 것이냐가 사실은 이 자본론의 그 핵심 내용인데 우리가 그것을 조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제가 왜 이 얘기를 길게 얘기하냐면 바로 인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인간. 응? 제가 이렇게 아까 마스크 끼면 다 선하다고 생각, 인간으로 돌아왔다고 생각을 해요. 인간은 처음에 원시 시대에는 인간이었어요. 그냥 인간이었는데 또 마찬가지로 그리스 로마 시대에도 인간이잖아요. 인간, 인체의 아름다움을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 당시에. 인간이 중요하니까. 또 인간의 어떤 고뇌하는 거, 어? 신과 싸워서 신에 대항해서 오이디푸스 같은 게 그러잖아요. 인간의 고뇌를 담았잖아요. 어? 인간. 근데 이런 것들이 기독교 종교가 개입을 하면서 카톨릭, 이게 로마가 카톨릭을 채택을 하고 유럽 전체가 이제 카톨릭 국가로 변환, 바뀌면서 인간은 사라진 거예요. 더 이상 인체의 아름다움이라든가 인간의 아름다움, 인간의 어떤 내면의 이런 세계를 다루지 않고 이게 철학, 뭐죠? 신에 봉사하는 그걸 암흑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적어도 어, 어떤 복합, 뭐죠? 이 데카메론이 나오기까지는 인간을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어? 어떤 문학 작품에서. 또 마찬가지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수를 빨가벗겨 놓고 예수 역시 빨가벗으면 인간의 신체다라고 얘기하기 전까지, 그림을 그리기 전까지는 그렇게 그림 안 그렸잖아요. 예수를 아예 안 그렸잖아요. 어떻게 이 예수를 그릴 수 있느냐. 어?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암흑의 시기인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인간을 안, 얘기를 안 한 거죠. 그러다가 르네상스, 아까 페스트 있잖아요. 유럽의 페스트가 생기면서 그러면서 중세시대 때, 그러면서 이제 그때야 비로소 인간을 얘기한 거예요, 사실은. 법이라는 것도 그때만 생기고 르네상스가 생기고 종교개혁이 생기고 이러면서 그러면서 사실 인간, 그래서 르네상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원시시대와 초기에 그리스 로마 시대가 네상스의 시대라면, 네상스는 불어로 얘기하자면 태어남이에요. 태어남. 인간의 태어남.
이것이 어, 십사, 십오 세기 종교개혁을 이제 페스트 끝내고 종교개혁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인간이 태어나는 거죠. 르, 르네상스죠. 르가 다시, 네상스가 태어난, 그러니까 다시 인간이 태어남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그 다음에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다시 또 인간들은 바깥으로 이제 또 내쫓기는 거죠. 천구백 년이 사실은 프로이드가 꿈의 세계를 발표한 그 해예요. 예, 프로이드가 정신의학자가 짠 하고 나타난 것은 그 당시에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어? 예전에 어, 앓지 않았던 정신적인 병을, 빈부격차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죽으라고 노동을 해도 어? 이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정신병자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때부터 또 한편으로는 자본에 의해서 인간이 사라지는 거죠. 자본에 의해서 인간이 사라지는 거죠. 인간이 사라지면서 그러면서 인간은 지금까지 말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인간 하면은 캐피탈인데 캐피탈이 자본이면서 인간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제 인간인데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개인을 얘기할 때는 영어로 individual이라고 하잖아요. Individual. 우리가 사실 그 전까지는 봉건 시대에는 신에 의해서 우리 인간, 우리 자신을 뺏겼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또, 어, 봉건 시대가 끝나가지고 또 이 근대국가, 강력한 어떤 근대국가 있잖아요. 어? 루이 십오 세, 십사 세, 우리로 치면은, 어, 그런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그런 강력한 국가 권력의 시대에도 권력에 의해서 우리 자신을 뺏긴 거잖아요. 권력이 우리가 봉사를 하니까. 그 다음에는 또 자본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 뺏겼잖아요. 자본에 우리가 봉사하고 자본에, 그러니까 이 자본에 의해서 우리의 영혼을 뺏기고 육체는 내 건데 우리의 절반 이상을 거기에 뺏긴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게 in이라는 것은 not, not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Not. 그래서 원래는 이게 사실은 individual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dividual이었다는 거죠. Dividual. Divide 된 거지, divide. 그러니까 divide에서 dividual이 divide에서 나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앞에 in이 붙은 거야. In은 그러니까 어, dividual, 더 이상 나눌 수 없다. Individual, 더 이상 나눌 수 없다는 것은 온전한 나라는 거죠. 이게 individual이. 어? 온전한 나였는데 사실은 그동안에 겉으로만 individual이었던 거죠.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봉건 시대에는 신에 의해서 내 자신을 뺏겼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어? 산업 있잖아요. 그 후에는 어, 산업 세력에 의해서 또 자본의 세력에 의해서 국가 권력에 내 자신을 뺏겼는데, 이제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individual, 마스크를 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떤 의미에서는 내 자신의 스스로 고립된 자가격리된, 고립된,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요 근대 국가에 사실은 individual이라는 것은 개인주의, individuality가 개인성이잖아요. Individuality가 우리가 대개 보면은 유럽 사람들은 대개 개인주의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어떤 어, 공동체 그룹의 어떤 유기체가 건강하려면 이 개인 개인이 건강하면 전체적으로 다 건강하다라고 보잖아요. 개인의 어떤 독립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자립성, 독립성, 존엄성 같은 걸. 근데 우리는 그걸 말로만 어? 그냥 교과서에만 나타났는데 어, 이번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의 권력과 자본에 의해서 우리가 dividual이었는데, divide한 상태였는데 어떤 면에서는 individual로 가는, 응? 그래서 마스크 끼고 이제는 대등한 관계에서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어? 이 이낙연 어, 그분하고도 <laughs> 만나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노동자들이 이렇게 손으로. 또는 뭐 옛날 같으면 그러지 않았잖아요. 이게 이쪽은 이렇게 한두 이렇게 양 이쪽에서는 <laughs> 두 손으로 잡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대등하게 또 마스크를 끼고 상대방 그 마스크 끼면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 수 없잖아요, 상대방에. 그래서 내가 장관하고 입장에서 입으로만 개새끼 할 수도 있잖아요. 야, 정치 좀 잘 좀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대등하게. 근데 아, 이, 이런 거 방송에 나오나요? <laughs> 여하튼 이렇게 어 <laughs> 그래서 이런 생각. 그래서 어, 앞으로는 그래서 individuality의 individuality의 어떤 음, 그런 복원이라고 할까? 코로나 시대 이후에 어, 저는 그렇게 상당히 어, 어떤 긍정적인 의미로 그렇게 낙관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사실은 이 적분된 사회였거든요. 미분 사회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dividual였단 말이야. 내가 사람인데 나는 누구에 계속 종속돼 있어. 종속돼 있고 내가 누구를 오히려 더 빛나게 하는 그냥 엑스트라였거든요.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응? 그래서 일 대 구십구라면 나는 그냥 일을 위해서 이 봉사하는 구십구, 그냥 적, 상대방을 이렇게 쌓아주게 하는 어떤 적군의 상대방이 쌓이는 그죠. 그 역할밖에 안 했는데 이제는 이게 미분화 돼가지고 내가 이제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거죠. 앞으로 제 희망사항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 같은 거 있잖아요. 자기만의 방. 이게 여성 해방을 주창한 책이잖아요. 자기만의 어떤 방. 그러니까 여성 해방을 근대성의 관점에서 얘기했다고 해요. 자기만의 방. 이 자기만의 방이가 중요한 거야. 우리가 격리를 해서 뭐, 예, 자가적인 격리도 있지만 집에 가서 자기만의 방에서 책을 보고 르몽드 디플로마티크를 열심히 읽고 르몽드 디플로마티크가 이번에 뭐 창간한 그래서 르 마니에르 드부아라든가 예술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생각하면서 또는 카페에 혼자서 혼자. 근데 그 전이라면은 뭐 술 마시고 또 선배 쫓아다니면서 선배가 얘기하면 yes 하고 이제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기 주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살면은 어? 훨씬 이제 버지니아 울프가 얘기하는 자기만 꼭 여성 해방이 아니라 어떤 인간 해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인간 해방으로서 어, 어떤 삶이 되지 않을까. 어, 이런 거. 근데 사실 그동안에 보면은 이 독립된 방, 화장실, 이 뭐 이제 그런 방이 없다 보니까 화장실 가서 겨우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화장실 가서야 비로소 나의 자신을 솔직히 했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사나? <laughs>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고 당당하게 혼자 혼밥 먹으면서 혼자 커피 마시면서 혼자 어? 이렇게 산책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아, 이런 시대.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이제 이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는 고립을, 고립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고립을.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래서 이 카프카의 소설 중에 짧은 소설 법 앞에서라는 아, 이런 소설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근대인의 어떤 실존적인 성찰을 담아낸, 예? 예, 이런 건데, 그래서 어느 남자가 어, 어떤, 어떤 이 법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려고 무척 시도하지만 문지기가 그를 막는. 음? 그래서 이 법 안으로 들어가려는 전 생애에 걸쳐서 예, 하지만 결국에는 죽음의, 죽음을 앞두고서야 문지기가 그 여는 이제 그런 건데, 어, 카프카의 소설에 또 그런 것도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보게 하죠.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시간이 조금 이제 그런데 사르트르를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사르트르가 이런 거 있잖아요. 타인이 지옥이라는 말을 했어요. 타인이 지옥이다. 어? 이 사르트르가 세계적으로 저명한 이십 세기 실존주의 철학자 이 장폴 사르트르가 한 얘기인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사실은 그러잖아요. 타인이 지옥이잖아요. 괜히 어울려서 섞였다가 <laughs> 나중에는 전염원이 돼가지고 어? 여기에 뭐, 어, 어, 뭡니까? 어? 이 영등포구에 뭐 가끔씩 뭐 이 동, 동성까지 막 공개가 되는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코로나 시대에 어쩌면 사르트르가 다 얘기는 했는 것 같아요. 타인이 지옥이다. 이런 거 주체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끌려다니는 거죠. 이런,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즘에는 무증상 감염 같은 게 있잖아요. 증상이 아니더라도 무증상 감염, 잠재적 감염원이잖아요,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커넥트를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관계를, 관계를. 그래서 관계를, 그래서 이런 시대에는 도대체 어떻게 사랑하는지, 이 데몰리션, 데몰리션 맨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그렇죠? 데몰리션 맨. 데몰리션, 그 실베스터 스탤론하고 산드라 블록이 연인 사이잖아요. 연인 사이인데, 어, 어떤 이십 세기 사랑과 이십일 세기 사랑이 충돌하는 건데, 이천삼십이 년 상황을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이천삼십이 년 상황. 그때는 체액과 관련된 책, 이제 키스와 키스, 이 비마를 포함한 이런 것이 일체 금지가 되죠. 어? 또 성적인 관계도, 육체적인 관계도 다 금지가 되죠. 아이씨티, 인터넷 그 이 기술을 이용해서 가상현실과 비대면 섹스를 이제 즐기는 거죠. 비대면. 음? 뭐 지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을. 근데 그러나 한편으로는 비대면 섹스가 어떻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얘기하는 내생남, 내생녀를 얘기하잖아요. 내생남, 내생녀. 굳이 그래서 르몽드 디플로마티크를 열심히 보고 내생남이 되고 내생녀가 되고 그러면서, 어, 채팅도 하고 전화를 통해서 그렇게 내생남과 내생녀의, 어, 어떤 지식의 어떤 교환에서 오는 어떤 쾌감, 음? 쾌락, 그런 것을 나누는 것도 대단히 의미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오늘 너무 많이 홍보를 해요. <laughs> 여하튼 제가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뭐 아무튼 뭐 제가 혹시나 뭐 종교적인 문제 또는 가치관의 문제, 어, 제 얘기하는 거하고 좀 충돌이 있으면 그걸 좀 넓게 좀 이해해 주시고, 어, 저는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제가 말한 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실 또 틀릴 수도 있고요. 제가 오늘 제 얘기는 일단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